어떤 청년 하나가 요술 항아리 하나를 발견했더니 그 요술 항아리에서 요정이 나와서 주인님 원하는 소원을 말씀하세요. 다 들어드립니다. 이 청년이 하는 말이, 나는 많은 돈이 필요하고 또 제일 예쁜 여자와 결혼하기 원합니다. 그랬더니 요정이 난감해하면서 그렇게 많이요? 세 가지나요? 근데 청년은 뒤로 물러나지 않고 그렇죠. 나는 돈과 여자 그리고 아, 결혼 다 필요합니다. 그래서 얼마 뒤에 청년은 소원이 이루어졌는데 돈, 여자와 결혼했답니다. 돈, 돈, 여자와 결혼했다는 거예요. 아, 이 이야기는 무엇을 이야기해 주느냐? 우리가 다 마음의 소원이 있겠지만은 옳은 소원, 바른 소원을 품는 것 너무 중요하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요. 세상 사람 소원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부모님들의 소원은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죠. 정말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부모의 마지막까지 소원이죠. 또 나이가 많으신 연로하신 분들이라면은 아, 정말 큰 병 없이 어느 날 내가 잠자다가 그렇게 잠자듯이 내가 주님 나라 가는 것이 소원일 수 있겠죠. 혹여 또 사업하는 분들은 번창하는 것이, 어려움을 딛고 잘 되는 것이, 공부하는 사람 진학하는 것이, 또 어떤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 또 그 병에서 노임받는 것 등등. 목사인 저에게 소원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예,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여서 든든히 서가고 사도행전적인 그런 마지막 시대의 소명을 완수해가는 세상을 넘어서는 복된 교회가 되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요. 음, 사실 그렇습니다. 저는 아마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우리 교회 지금 근무한 지가 이제 십팔 년, 십구 년 되는데, 저보다 더 오래 교회를 다닌 분들보다 어쩌면 제가 우리 교회 머문 시간은 더 많겠죠. 제가 교회 화장실을 쓴 걸로 따진다면 오십 년 우리 교회 다닌 분보다 더 많이 썼을지도 모르죠. 사택에서 제가 식탁에서 앉아서 늘 교회 종탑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소망하고 기도하고 식사 때마다 그렇게 성도들을 축복하며 교회를 축복하며 매 시간마다 기도하죠. 아, 그렇죠. 우리 모두에게 다 바람이 있고 소원이 있는데 사실은 우리의 바람과 소원들이 어디에 기준되어지느냐 너무 중요한 거예요.
오늘 다윗을 바라보면서 아, 다윗이 어떠한 부분에 가장 중요한 부분에 소원을 두었고 하나님 그것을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두신 소원들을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자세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지를 잠시 살펴보자 합니다. 사 절 말씀 먼저 보면요, 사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내가 한 가지 가장 바라고 소망하는 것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사실 다윗의 입장 형편에서 가장 급하고 가장 지금 아, 그렇게 구해야 될 소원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이 절 말씀 같은 데 보면요, 악인들이 지금 다윗을 잡으려고 찾아온다는 거예요. 너무나 지금 끔찍한 상황입니다. 자신을 지켜줘야 될, 자신을 보호해줄 군대가 오히려 자기를 등져버렸어요. 그 반대로 돌아선 그 말이죠, 이 반역자 군대, 쿠데타 군대를 향해서 전쟁을 벌여야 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쯤 되면 무엇을 먼저 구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괴롭히는 저 대적자들, 저를 지금 못 살게 잡으려고 하는 저자들을 하나님 물리쳐 주세요. 저 원수들을 좀 물리쳐 주세요. 이 전쟁에서 하나님 제가 지지 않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여러분, 당장에 그런 것들을 구하지 않겠어요? 근데 다윗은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내 신변의 안전과 내 이 전쟁의 승리를 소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평생 한 가지 바람과 소원이 있는데 그것은 여호와의 집에 내가 한평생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아름다움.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뭐예요? 일평생 자신과 함께 주셨다. 그 어린 시절 다윗의 막내 아들로서 보잘것없었던 그 들판에 목동에 불과했던 나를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그렇게 불러주셔서 오늘날까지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도무지 잊을 수가 없어서 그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날마다 바라보며 주님의 전에 있기 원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평생의 소원이었다. 다윗은요, 왕 자체가 소망이 아니었습니다. 왕궁에서 왕으로서 그렇게 백성들을 통치하는 것이 그의 인생의 삶의 중심이 아니었어요. 그는 비록 왕이었지만 그러나 모든 것이 성전 중심, 모든 것이 하나님 중심의 그 예배의 중심이었던 거예요. 그 왕이 되자마자 제일 먼저 감행한 것이 뭡니까? 아, 법궤를 모셔온 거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의미하는 그 법궤를 모셔오는 것에 온 힘을 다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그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기쁘고 기쁜 나머지 말이죠, 바지춤이 내려가는 것도 모르고 말이죠, 춤을 추며 덩실덩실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렸던 그였고, 자존심과 왕의 체면을 다 내려놓고 어린아이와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그 법궤가 모셔짐에 대하여 기뻐했던 다윗. 그러나 다윗은 나중에 자신은 백향목으로 지은 아름다운 집에서 내가 사는데, 나는 이렇게 아름다운 궁전에 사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계시는 그 저 법궤는 초라한 장막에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 법궤를 모시고 예배와 제사를 드릴 만한 아름다운 성전을 지으려고 헌신한 거죠. 물론 하나님이 그걸 막으셨어요. 하나님께서 다윗은 너는 너무나 많은 전쟁을 벌였기 때문에, 전쟁 가운데 많은 피를 묻혔기 때문에 너희 손으로 성전 짓는 것은 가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아들 솔로몬 때 성전을 잘 짓도록 모든 전 세계의 모든 물자들의 최고의 제품들을, 재료들을 다 동원해 가지고 결국 모든 성막, 성전에 들어갈 만한 재료들을 다 준비한. 그야말로 다윗은요, 그 평생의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그토록 아름다운 백미 중에 백미주로 그렇게 여겨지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 그렇게 외쳐 불렀던 그 찬송시에서 마지막 절에 그는 뭐라고 고백하느냐? 내 평생의 선하심과 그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내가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겠습니다 라고 선포를 해요. 다윗의 간절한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 내가 영원히 거하는 것이 내 평생의 소원입니다. 세상에서는 지금 환경적으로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군대가 달려들고 적들이 달려들고 그 앞에 목숨이 위태한 가운데서도 그가 고백할 수 있었던 것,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예배자로 평생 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 가운데 마음의 진정한 소원이 하나님께 모아질 수 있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소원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져 응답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소원의 역사들, 무엇보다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쪽에서의 소원을 품을 수 있어요. 내 중심에, 내 욕심에, 내 욕망의 근거에서 소원을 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쪽에, 하나님 기뻐하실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내 소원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 일 가운데 풍성한 결실들이 일어나게 해주시는 거예요. 신약에서 바울도 바울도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소원을 품고 사십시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소원을 마음에 품고 사십시오라고 그렇게 권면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이미 우리 인생의 목적이 우리의 개인적인 입신양명이 아니라 우리의 개인적인 야망의 그런 욕망을 이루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요 소원의 동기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세요. 우리가 마음의 소원을 품는다고 다 이루어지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소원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왜 그래요? 우리의 소원과 목표는 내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뼈 빠지게 애를 쓰고 정말 동분서주 열심히 했지만, 그래서 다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내 힘으로 이루는 것은 그야말로 사상누각되어질 때가 많아요. 한순간에 물거품 될 때가 많습니다. 아니, 여전히 내가 붙잡고 견디는 것 같지만 그런데 그것이 나에게 화로 돌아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 주시는 것은 얼마나 평안한지요, 얼마나 복됨이 있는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모든 소원이, 우리의 모든 목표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데 맞춰졌을 때에 그것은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밀어주시고 끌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주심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것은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이 견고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 가운데 우리가 들이지 않으면 자기 욕심이 앞설 수가 없고 일을 감당하고도 아름다운 결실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요나 선지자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그를 선지자로 부르셔서 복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 자기 마음에 그 마음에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뚱으로 듣고 말이죠, 자기 임의대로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성과를 주고 말이죠, 배에 올라타서 배가 출항하고 그런 배 밑창으로 내려가서 깊은 잠에 빠졌어요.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실 리가 없죠. 그래서 흔들어 깨우십니다. 엄청난 풍랑을 일으키셔가지고 배가 뒤집힐 정도가 되어져서 그가 어쩔 수 없이 깨어나게 되어져요. 왜 이런 풍파가 일어난지가 제비 뽑혀져서 결국은 그가 바다로 던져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운데 순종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임의대로 자신의 욕심대로 나아갔던 그가 얻는 결과는 뭐예요? 삼 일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갇혀서 고통의 고통을 겪는 그 시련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결국 그는 다시 니느웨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십 일 뒤에 이 땅을 심판하신대요. 그냥 별로 말이죠, 그냥 이, 기쁘지가 않아가지고 마지못해 와가지고 말이죠, 하나님이 사십 일 뒤에 이 땅을 심판한대요. 심판한대요. 그 말만 했을 뿐인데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들까지 다 통회하고 잡아오고 회복하는 역사가 일어났죠.
그 이방인 믿음 없는 사람들은 은혜를 받고 변화를 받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는데 정작 선지자 요나는 예, 마음이 말이죠 불편해서 하나님 도대체 이게 뭡니까? 라고 하면서 말이죠. 예? 그 햇볕 하나 제대로 말이죠 가려지지 않는 것 때문에 말이죠 낙심하고 절망하죠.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가운데 기쁨으로 순종하지 못할 때에 여러분 억지로 감당하는 것은요, 해놓고도 감당하고도 그것이 은혜가 되지 못하고 그것이 기쁨이 되지 못하고 그것이 아름다운 결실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 가운데 먼저 내가 발맞춰 나가는 것이 은혜이고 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솔로몬 보세요. 역대하 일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정말 아버지 다윗을 들어 써주시고 나를 축복하셔서 내 대를 정말 이렇게 왕으로서 놀랍게 하나님께 또다시 기회를 주신 그 하나님 앞에 너무나 감격스러워 감동스러워서 하나님 앞에 일천 번제 제사를 드려요. 일천 번제 제사라고 하는 건 소를 천 마리, 뭐 첫날 동안 한 마리씩 잡았다고 하면 천일 동안 제사를 드렸다는 이야기고, 아침 저녁으로 제사를 드렸다고 또 구약에 기록되니까 그럼 한 오백 일 정도로 제사를 드릴 수도 있고, 아니 뭐 한 번에 다 대형의 제사를 드렸다고 한다면 한 번에 천 마리 제사를 드릴 수도 있겠죠. 그 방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온 힘을 다 기울여서 하나님의 예배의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내가 기쁘게 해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 중심이 하나님에 열납됐죠. 하나님이 그 밤에 솔로몬에게 나타나셨어요. 솔로몬아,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네. 하나님 기쁘게 그 예배를 받으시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을 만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통치할 수 있을 만한 지혜를 주십시오. 여러분, 그가 부를 구한 것이 아니라 물질을 구한 것이 아니라 명예라 이런 것들을 장수를 구한 것이 아니라 말이죠, 지혜를 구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달라라고 하는 지혜를 구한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기쁨이 되어졌는지, 하나님의 뜻에 얼마나 들어맞았는지 말이죠. 하나님이 그것을 그대로 응답하신 거예요. 천하에 솔로몬만한 지혜를 얻은 자가 없도록 그가 삼천의 잠언을 쓰고 말이야 수많은 지혜의 명서를 남기고 그렇게 지혜롭게 백성들을 통치하고 그렇게 재판하고 말이야 할 수 있도록 어마어마한 지혜를 부어주신 거죠. 그리고 구하지 않은 것, 그 부와 장수까지도 하나님이 더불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내가 머문 자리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내가 내가 전공하고 내가 쓰임받는 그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 가운데 내가 소원을 두고 열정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너무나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그걸 통하여 모든 것을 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다윗이 이렇게 어려운 그 대적들이 맞아 군대들이 자기를 에워싼 가운데서 좌절하질 않아요. 낙심하질 않습니다. 그가 천성적으로 사자도 싸워 이겼던, 곰도 싸워 이겼던 아주 천성적인 용맹함이 있어서 두려움이 없는 겁니까? 어떤 수천의 군대가 달려와도 그 용맹성 때문에 두려움이 없는 겁니까? 아니, 자기 주변에 엄청난 강대한 군대가 있는 겁니까? 충신들이 들러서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얼마나 보잘것없는 연약한 상황인지 모릅니다. 도망자의 신세고 쫓김의 신세고 자신을 다 등지고 배반하고 자신의 군대가, 자신의 신하들이 지금 쿠데타하고 반역한 상황입니다. 그가 신뢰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 그가 믿고 붙들고 의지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었던 거예요. 일 절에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해요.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하나님이 나의 빛이라는 거예요. 지금 상황은 적막한, 깜깜한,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정말 내 생명이 어떻게 어떻게 달라질지 알 수 없는 그런 깜깜한 상황이지만 하나님이 나의 빛이 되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광명을 주셔서 이 어둠을 걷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생명에 그렇게 능력이 되셔서 나를 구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 있으니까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리요? 무서워하리요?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믿으면 어떠한 대적도 어떠한 상황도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오십 년 북한이 남침하여서 불과 삼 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고 파죽지세로 그렇게 북한군이 밀고 내려가서 다 엄청난 피난민들이 발생해서 다 남으로 남으로 그렇게 말이죠. 낙동강 아래로까지 불과 전쟁이 일어나고 팔십일 일 만에 다 빼앗기고 낙동강까지 북한군이 내려왔을 때 연합군의 최고사령관 맥아더는 고민 끝에 인천 상륙작전을 계획하죠. 그때 미국과 연합군의 많은 지도자들은 아, 그것은 참으로 어려운 아, 그 계획으로 반대를 많이 하고 그렇게 거부를 시사할 때도 맥아더는 기도하면서 어느 이 말씀을 붙들었던 거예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무엇을 무서워하리요? 여호와가 나의 빛이시요, 여호와가 나의 구원이시요, 여호와가 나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겠느냐 말이죠.
실제로 인천의 그 바닷가의 상황은 너무 조수간만의 차가 많고 또 수로가 좁기 때문에 대형 함정들이 들어서기가 또 수킬로미터 이르는 그런 갯벌 때문에 보급이나 여러 가지 탄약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참 어려운 군사적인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인천 상륙을 통해서 반드시 적을 섬멸할 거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말이죠, 이 말씀 붙들고 감행하고 마침내 보름 만에 모든 북괴군들을 다 삼팔선 이북으로 퇴각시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 어떠한 적에도 불구하고 두려움을 넘어서서 극복하며 승리가 일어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어차피 그리스도인들은 보이는 것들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것을 영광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면서 가장 많이 최고로 칭찬하셨던 대상은 놀랍게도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이방인 로마의 군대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에 여러 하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병들어 죽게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백부장 입장에서 수많은 종들 가운데 종 하나 죽어나가는 아무것도 문제가 아니라 다른 종을 채우면 되는 거예요. 근데 백부장은 굉장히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당시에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친다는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한 걸음에 달려가서 예수님 앞에, 예수님, 저의 종이 지금 죽어갑니다. 좀 살려주세요. 요청하죠. 그 마음을 예수님이 기뻐 받으셨어요. 그래서 내가 당장에 가서 그 하인을 고쳐주겠다 말씀하실 때 백부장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이 저희 집에 오신 걸 제가 감당할 길이 없습니다. 저에게도 많은 수하들이 있는데 저더러 이리 오라 하면 이리 오고 저리 가라 하면 저리 가고 제 말대로 다 따릅니다. 하물며 주님께서는 말씀만 하시면 말씀만 하시면 제 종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 말씀을 들으니까, 그 믿음의 고백을 들으니까 얼마나 감격이 되어졌던지 말이에요. 거기 모인 사람들 앞에 내가 이스라엘 다 다니면서 이렇게 믿음 좋은 사람을 내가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하시면서 가라, 네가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믿음대로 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건 뭐예요? 믿음인 것이야. 주님을 믿는 것이야. 주님은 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능력이 없지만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은 모든 것을 가십니다. 라고 하는 전적인 믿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다윗이 그랬던 것이에요. 지금 상황은 자기를 잡아 죽이려고 말이죠, 자기의 살을 먹으려고 달려드는 자들이 지금 벌떼처럼 그렇게 달려들고 있지만은, 상황은 그렇지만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생명이십니다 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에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는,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는, 넉넉히 이 상황을 이겨낸 그 믿음. 여러분 가운데 믿음이 있어서 믿음대로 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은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고 그 마음의 소원을 열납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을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이유는 그거예요. 그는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포기하지 않았던 것이죠. 지난날 그렇게 수많은 아둘람굴에서 그렇게 수많은 그런 예, 도피와 피난의 때에도 새벽마다 일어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찬송했던 다윗. 지금 그렇게 반역을 당해서 쫓김을 당하고 어려움 중에서도 자신의 대적들이 자기를 달려들어 죽이려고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형편 중에서도 그는 고백하는 것이 사절에 무엇인 겁니까? 내가 여호와의 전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면서 사모하는 것이 내가 정말 평생의 소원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어떤 형편에라도 내가 죽을 지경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내가 정말 망할 지경에 빠진다고 할지라도 내가 평생에 하나님의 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내 평생의 소원입니다 라고 찬송하는 것이죠. 그 예배의 헌신, 그 예배 결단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예배한 자를 찾으세요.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지난 주간에 내가 너무 괴로운 일이 있었어도, 너무 절망스러운 일이 있었어도, 너무 정말 힘겨운 일이 있었어도 여전히 주님 앞에 나와서 그 낙심된 마음, 그 닫혀진 마음까지라도 가지고 나와서 주님 앞에 설 때 하나님 그 마음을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 달려나온 발걸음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만신창이가 되어졌다고 할지라도 그 탕자가 다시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것 자체를 기뻐하는 아버지처럼 말이죠. 하나님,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아버지 앞에 나와서 예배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끌어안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기뻐하시는 중에 하나님이 그 인생에 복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에 나온 세계적인 피아니스트로 일컬어지는 서혜경 씨는요, 그는 부조니 콩쿠르에 한국인 최초로 최고의 상을 수상한 건반 위의 여제라고 불려지는 이 서혜경 씨는 말이죠, 어릴 적에 홀로 그렇게 미국으로 유학 갔을 때 그 낯설고 무서운 곳에서 말이죠, 그렇게 어려운 그 공부를 하면서 날마다 눈물에 젖고 날마다 괴로움에 젖었대요. 근데 그 뒤에는 어머니가 있었다. 서울에서 어머니가 그 현지 시간 주일 오후쯤이 되어지면 꼭 매주일마다 전화를 걸어서, 혜경아, 한 주간 잘 지냈냐? 어디 아픈 데는 없냐? 그리고 묻는 말이, 너 오늘 교회 갔다 왔니? 오늘 교회 갔다 왔니? 매주일 동일한 질문을 던지는 그 어머니, 어머니를 속일 수가 없어서 그 너무 힘들고 너무 일이 많고 너무 괴로울 때도 꼬박꼬박 교회를 갔다는 거예요. 근데 그 어려운 유학 생활에 끊임없이 힘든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서 계속해서 예배에 나갔던 것이 자신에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어졌고, 나중에 성인이 돼서 깨닫고 보니까 어머니의 너 교회 갔다 왔니? 이것이 바로 천사의 음성이었고 하나님의 음성처럼 깨달아지게 되었다.
여러분, 자녀를 향해서 사실은 끊임없이 우리가 신앙을 강조하고 예배를 강조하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린다 할지라도 계속해서 우리 부모의 마지막 소원과 또 자녀를 향한 마지막 그런 바람과 끊임없이 중보의 기도는 내가 참된 예배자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네가 끊임없이 예배를 제일 순위로 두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소망으로 계속해서 우리가 후원할 때 하나님께서 그 자녀들이 반드시 옳은 길로, 반드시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게 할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의 간절한 소망은 바로 여호와의 전에서 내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내가 주님을 사모하는 것입니다. 내 평생에 하나님의 전에 거하는 일인 것입니다. 이 소원이 여러분의 소원 되셔서 그 소원 가운데 드려지는 모든 열망들, 여러분의 건강이 소망이 될 수 있죠. 물질이 소망이 될 수 있죠. 여러 가지 어떤 인생의 목표들, 또 어떤 그런 어떤 사업에 또 직장의 다양한 문제들. 그런데 그 모든 바람과 소망들이 다른 데서 벌어지지 아니하고 다른 데서 개인적인 욕심이 아니라 오늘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자로 설 때, 하나님께서 먼저 예배자 되어질 때, 예배를 가장 소중히 여길 때, 하나님 내가 아파도 이 교회에 나오겠습니다. 내가 실패를 해도 실직을 해도 때로는 사업이 잘 안 돌아가도 그래도 내가 예배만은 고수하겠습니다라고 예배자의 원칙으로 설 때 하나님이 그 중심을 받으시고 먼저 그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한 그 중심들을 기뻐 받으셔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것을 더하여 축복하신 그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